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JK 김동욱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나는 가수다에 나왔고 중저음으로 한국에서 별로 없는 목소리를 내고 R&B 가수죠. 자, 캐나다 국적을 가졌다고 최근에 좀 떠듭니다. 근데 JK 김동욱이 최근 좀 정치적인 발언을 했다고 시끄럽습니다. 저는 정치적인 발언을 평가하는 척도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평소에 전혀 정치적으로 살지 않다가 전혀 그런 경력이 없는 사람이 정말 눈꼴스러운 사태가 눈앞에 있을 때 그건 연예인도 가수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그런 발언을 하고 그걸 가지고 그 다음에 자신의 개인의 이익으로 연관시키게 되면 그 연예인은 그야말로 추해지는 거죠. 대한민국은 정권이 왔다 갔다 바뀝니다. 민주화 이후에 우파가 3번 집권했고 좌파가 3번 집권했습니다. 그러면 각각 확률이 50%, 50%죠. 50대 50이죠. 그러면 연예인 입장에서 능력이 좀 부족하고 재능이 딸려서 방송이나 언론에서 또 연예계에서 도태되려고 하는 연예인이 가장 택하기 쉬운 방법은 뭐겠습니까? 정치적으로 줄을 서서 강력하게 자기 칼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절반은 5년은 손해보더라도 다른 5년이 되면 빛을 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손해볼 때는 손해보고 있다, 내가 정치적 발언했다고 나를 죽인다 하고 막 떠들어 제끼다가 그 다음에 정권이 바뀌어서 이제 햇살이 반짝반짝 비칠 때는 수금하러 다니기 바쁘죠. 이 방송 저 방송 나가고 그 혼자서 독자적인 프로를 여러 개 맡고 또 지방 돌면서 지자체마다 1,500만 원씩 받고 그냥 대충 한두 시간 떠들고, 자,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짭짤하겠죠. 그래가지고 또 혹시 정권이 바뀌면 또 5년은 고생하다가 벌어놓은 걸로 좀 살다가 또 바뀔 거니까 그때는 또 짭짤하게 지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5년만 고생하고 5년마다 짭짤해지는 게 나온다면 그 길을 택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연예인이 실제 계속 잘 나간다라는 게 거의 어려운 상황에서 잘 나가던 연예인도 순식간에 도태되어 사라지는 일이 많은 세상에서 정치적으로 확실히 베팅해가지고 연예인이 마치 공인이라는 이런 희한한 논리로 강력한 정권 비판에 정치적 발언을 했다가 그걸 가지고 정권이 바뀌면 KBS의 시사 프로의 사회자가 되고 또 더 나아가서 틀면 나오는 방송마다 날아다니는 신공을 발휘하고 또 강연이니 뭐니 연예인에 어울리지 않게 시사 프로까지 꿰차고 이렇게 하면 훨씬 남는 장사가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식으로 재미본 정치인을 좀 손꼽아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베팅으로 아주 짭짤한 걸 추구하는 연예인. 그런데 그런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면 그건 비판받아야 마땅하지요. 근데 JK 김동욱은 평소에도 말이 없이 조용한 저음이고 가끔가다 나는 가수다나 복면가왕 같으나 등장하고 TV의 음악 프로에서도 잘 찾아보기는 힘든, 그렇지만 나름 저음의 R&B 가수로서의 독특함이 있는 그런 가수입니다. 저는 그 아주 굵은 저음으로 노래하는 이 사람의 음악성은 상당히 좋아해요. 그런데 이 사람이 한마디를 요 근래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최근에 추하다 추해라고 추를 CHO 해서 자신의 트위터에 9월 14일 날 올렸어요. 누가 봐도 추미애가 대정부 질문에 나와서 아들 특혜 의혹을 변명하는 그런 자리에 올린 글입니다. 그러니까 발칵 뒤집어져서 네 국적인 나라 캐나다로 가라 어쩌고 난립니다. 캐나다 국적의 가수가 한국에 이렇게 노래하는 게 마음에 안 들면 이 일이 있기 전에 가라 해야지요. 그러지 않습니까? 한국 국적 가수만 텔레비에 나오게 해야 된다라고 법으로 만들어라 해야지요. 뭔 일만 시키면 국적 따집니까? 그 사람의 사연이 있는 거고 여기서 언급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JK 김동욱이요. 또 몇 달 전에는 내가 40 넘어서 웬만하면 막말은 방송에서 안 하려고 노력 중인데 오늘은 한마디 할게. 김두관 씨, 내가 당신이 누군지 관심도 없고 알고 싶지도 않지만 말씀 가려서 합시다. SNS가 아무리 하고 싶은 말들 마음대로 한지 오래됐다지만 당신 말 실수하는 거야. 자신을 먼저 좀 돌아봐. 김두관이 조금 더 배우고 필기시험 합격하였다고 2배 임금 받는 것이 불공정하다고. 인국공대 시험 쳐서 들어간 그 정규직 직원들이 문가리가 다녀간 뒤에 비정규직을 정규직 해주겠다 하니까 당시 항의하는 걸 보고 이렇게 조롱을 했습니다. 자, 우리 사회에 그나마 공정이 시험 쳐서 들어가는 부분인데 그런 공정한 경쟁을 거친 사람들에게 김두관이 말을 해도 너무 심하게 했지요. 그래서 JK 김동욱이 한마디 했습니다. 말 좀 가려서 해라. 시원한 말을 했지요. 또 마스크로 시작해서 마스크로 끝날 것 같은 이 정권, 누구의 머리에서 나온 아이디어인지 정말로 그것이 알고 싶다. 언제 이 말을 했느냐? 마스크를 약국을 통해서 2개씩 공급을 하겠다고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JK 김동욱이 비판을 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정부가 마스크를 갖다가 인력, 시설, 장비를 총징발해서 최대한 생산을 해내야지 중간에 유통회사를 끼우고 그래가지고 약국을 통해서 두 개씩 판다라는 졸렬함을 발표했을 때 누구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 거다. 왜 유통회사가 중간에서 먹느냐. 결국 그러다가 17세 정군도 비 맞아서 마스크 두 개 살라다가 폐렴 걸려 죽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각 분야마다 전문가가 있는데 왜 우리 정부는 전문가 의견을 개무시하고 본인들이 마치 전문가처럼 나서서 저런 사태를 만드는지 모르겠다. 정말 한심하고 답답하다. 정신 좀 차리자. 자, 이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정권이 하는 행태에 대해 JK 김동욱이 분노해서 이렇게 한마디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조국 사태 때 조국아 이제 사과하라. 적당히 하자. 초딩도 상처받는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보고요. 또 이 사람이 이제 결정타로 마스크 사태 때 아주 멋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국민이 있어야 나라가 있는 건데 우리 국민이 마스크가 없어서 줄을 서는 상황인데 중국에 마스크를 수출했다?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어디 있는가? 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이분의 표현이 공정이 무너지고 국민이 분노할 만한 모든 사태일 때 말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는 자신도 국민이기 때문에 자신의 표현을 할 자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JK 김동욱이 지금 울산 지역 방송에서 진행하는 프로가 하나 있는 모양인데요. 여기에 하차시켜라고 지금 아주 떼거지로 달라들어서 난리를 치고 있다는 겁니다. 뭐 이 사람이 영 바보도 아닐 거고 상식이 있으니까 자기가 이런 발언을 했을 때 어떻게 공격이 나올 거라는 것도 예상을 했을 건데 참다 못해서 분노를 이렇게 표현해 왔어요. 그래서 아마 JK 김동욱은 그 불이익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JK 김동욱이 이명박 대선 유세곡을 작곡했다, 뭐 이렇게 말이 돌았는데 그것도 사실이 아니고요. 이 사람의 노래를, 빅토리란 노래를 베이징 올림픽 응원가로 나왔고 그것이 돈을 주고 이명박이 사용을 했을 뿐입니다. 저도 옛날에 선거 나갔을 때 엄정화의 페스티벌이라는 노래를 제 선거 유세곡으로 썼습니다. 그거는 가수 당사자와 관계없이 그냥 저작권과 관계를 통해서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이걸 비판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보입니다. 자, 김동욱이 앞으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정치적으로 편향성을 보인다면 이번에 행동까지 비판받아야 되겠지만은 적어도 지금까지 국민으로서 자존심으로서 이렇게 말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를 달라들어서 정치 편향이다라고 비판해서는 안 된다. 왜? 이전에 김동욱이 어떠한 정치적 편향으로 흠을 만들거나 논란을 자초한 적이 없이 조용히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한 이해는 아, 할 때 해야 될 말을 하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불이익을 겪을 것도 감수하는 용기 있는 시민이구나. 이 정도로 이 사람을 기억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인물이면 저는 정치판에 끼어들어서 기웃거리지도 않을 거고요. 이 사람도 40대, 지금 중반이 다 돼 가지 않습니까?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사람입니다. 세상 물정을 충분히 알고요. 그래도 자존심으로 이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티스트가 정치적 발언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정치적 발언은 권력에 빌붙는 발언이 아니라 부패한 권력, 그리고 독재로 가는 권력에 저항하는 발언이어야 되고, 이후에 이런 발언을 했다고 정치판에 얼쩡거리는 계기로 만들지 않는다면 JK 김동욱은 그야말로 소신 있는 아티스트였다. 우리가 이렇게 기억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디저트. 아티스트는 눈앞에 이익과 손해를 떠나 할 말을 하고, 딴따라는 권력에 빌붙어 이익을 취한다.